기독교 성서연구원에서 보내드리는 하나님의 음성 듣기입니다. 하나님의 숨소리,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나타난 숨소리로 가르침과 훈계, 바르게 함과 의로움을 교육하기에 유익하나니. All scripture is God breathed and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 하느님 웃음소리 구약전서 잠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삼 장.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중심으로 나의 명령들을 지켜라. 그리하면 그것이 너로 장수하고 번영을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사랑과 성실함이 네게서 떠나지 않게 하고 그것들을 네 목에 매며 그것들을 네 마음의 판에 새겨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자신이 알고 이해하는 것에 의지하지 말라. 너희 모든 인생길에서 그분의 존재하심을 마음에 새겨라. 그리하면 그가 네 가는 길을 평탄케 하시리니 스스로 지혜롭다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좋은 약이 되고 네 뼈를 튼튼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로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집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시느니라. 지혜를 발견하는 자와 깨달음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지혜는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정금보다 더 나은 대가를 주기 때문이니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고 네가 갈망하는 어떤 것도 그것과 비교할 수 없도다. 그 우편손에는 장수 오래 사는 것이 있고 그 좌편손에는 부와 귀함이 있나니 그 길들은 즐거운 길들이고 그 가는 길들은 다 평강이니라. 지혜는 그 얻은 자에게 생명나무라. 지혜를 가진 자는 복되도다. 여호와께서는 지혜로 지구의 기초를 세우셨으며 총명함으로 하늘들을 제자리에 배치하셨느니라. 그분의 지식으로 깊은 곳이 갈라지게 하셨고 구름들이 이슬로 내리게 하셨느니라. 내 아들아, 그들을 너희 눈들로부터 떠나지 않게 하라. 즉 건전한 제후와 신중함을 지켜라. 그리하면 그것들이 네 영혼의 생명이 되고 네 목을 우아하게 하는 장신구가 되리니 그때 너는 네 길을 안전하게 갈 것이고 네 발뿌리가 걸려 넘어지지 아니할 것이니라.
네가 누울 때 두려워하지 아니하겠고 네가 누운즉 네 잠이 달콤할 것이니라. 너는 갑작스러운 재앙에 두려워 말며 악인들을 덮치는 파멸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너희가 의지할 자이시니라. 네 발을 지켜 걸려 넘어지지 않게 하시리라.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가 가진 것이 있거든 네 이웃에게 말하기를 나중에 다시 오라, 내가 그것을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지니라. 네 가까이에서 신실하게 살고 있는 이웃을 모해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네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이유 없이 그와 다투지 말라. 포악한 자를 부러워하지 말며 그의 어떤 행위든지 따라하지 말라. 이는 여호와께서는 패역한 자들을 미워하시나 의로운 자들은 그분의 은밀하심에 거하게 하시니라. 그래서 악인의 집에는 여호와의 저주가 있으나 의인의 집에는 복을 주시는도다. 진실로 그는 거만한 자를 비웃으시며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나니 지혜로운 자는 영광을 유업으로 받을 것이나 어리석은 자들이 높임을 받은, 받는 것은 수치가 되느니라. 아멘.